혹시 우유를 마시다 덩어리가 생기는 걸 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우유 속 단백질인 카제인이 응고되는 신기한 원리 7가지를 알려드립니다. 1. 산성 성분이 추가되면 응고됩니다. 식초나 레몬즙 같은 산성 물질이 우유에 들어가면 카제인 단백질이 서로 뭉치며 덩어리가 생깁니다. 2. 온도가 높아지면 반응이 빨라집니다. 우유를 뜨겁게 데운 상태에서 산을 넣으면 훨씬 더 단단하고 빠르게 응고 현상이 나타납니다. 3. 렌넷이라는 효소가 작용합니다. 치즈를 만들 때 사용하는 렌넷 효소는 카제인의 구조를 바꿔서 우유를 젤리처럼 굳게 만듭니다. 4. 유산균의 발효 과정에서도 생깁니다. 요구르트를 만들 때 유산균이 당을 분해해 산을 만들어내면 자연스럽게 카제인이 응고됩니다. 5. 염화 칼슘 같은 무기질의 영향도 큽니다. 칼슘 이온은 카제인 입자 사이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해서 응고를 돕는 성질이 있습니다. 6. 알코올 성분에도 반응할 수 있습니다. 특정 조건에서 알코올이 우유와 섞이면 단백질의 수분막을 제거해 카제인끼리 결합하게 만듭니다. 7. 농축된 상태일수록 더 잘 일어납니다. 우유의 수분이 적고 단백질 농도가 높을수록 카제인 입자들이 서로 충돌할 확률이 높아져 잘 뭉칩니다. 보다 정확하고 자세한 내용은 다양한 자료를 참고해 보시면 좋아요.